자, 다음은요. 나눔을 실천하는 따뜻한 소식을 전합니다. 어, 김주희 아나운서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연말연시를 맞아서 우리 주변 이웃들과 따뜻한 시간, 뭐 정을 함께 나누시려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어, 세상에서 가장 숭고하고 아름다운 나눔이 있습니다. 작은 용기만 있으면 한 사람이 백오십 명을 살릴 수도 있다는 특별한 나눔, 함께 만나보시죠.
네.
서울에 위치한 화상 전문병원. 하루하루 생사의 갈림길 속에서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는 화상병동에 가장 나이 어린 환자가 입원해 있습니다. 이제 고작 네 살인 화정이는 두 달 전 온몸에 삼 도 화상을 입고 이곳에 실려왔습니다. 삼 도 화상은 거의 모든 층의 피부가 손상을 입은 가장 심각한 단계의 화상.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화상을 입었는데 삼 도 화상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그다음에 이십 퍼센트가 이제 이 도 화상.
사고는 순식간의 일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끓이던 뜨거운 물을 엎질러 그만 끔찍한 고통 속에 빠진 화정이. 사고 직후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화상 정도가 너무 심해 생명까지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서너 번의 죽을 고비를 넘기고 몇 차례 대수술 끝에 화정이는 겨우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애가 잘못되면 그 어째 그 내가 살겠노 그래. 그 어린 걸 키하다 그랬는데 못 살지. 그건 못 사는 거라. 어떻게 죽어도 내가 죽어야지. 그래 따라서 내가 어떻게 죽어도 죽어야지. 그래 생각했지. 눈물을 한 동이는 할 거다. 맨날 중환자실에 앉아서 생각할 거는 없고 울기밖에 할 게 없으니까.
엄마도 없이 손녀딸을 혼자 키우는 할머니에게 죄책감보다 더한 고통은 화정이가 앞으로 평생 지우지 못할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일입니다. 끔찍한 사고 후유증 때문에 치료 시간이 다가오면 아직도 비명부터 지르는 화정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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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 아, 좀 이따 안 할 거야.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중환자실에 있던 화정이가 기적적으로 살아난 건 바로 누군가의 생명 나눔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사체 피부를 만약에 사용할 수 없었다고 하면은 심각하죠. 예, 사-, 사망 가능성도 꽤 있는 상태였죠.
화정이는 현재 누군가가 사회에 기증한 피부 조직으로 이식 수술을 받고 꾸준히 피부 재활 치료를 받은 덕분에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피부를 이식하는 그런 이제 치료를 받았는데요. 그러니까 인체조직 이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상 환자들에게 소중한 생명과 새 삶을 되찾아준 인체조직 이식 수술이란 무엇일까요? 이게 바로 누군가가 사회에 기증한 인체 피부 조직입니다.
이게 그 동결 보존 무세포 동종 진피입니다.
안전하게 가공 처리한 후 중환자들에게 새 생명을 선물하는 인체 조직은 피부뿐 아니라 뼈, 연골, 심장 판막, 혈관 등 한 사람의 기증으로 백오십 명의 환자를 살릴 수 있는데 안타깝게도 국내 기증자가 없어 구십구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피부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특히 사체 피부는 미국과 유럽에서 많이 사, 그러니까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수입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용하지 못해서 목숨을 잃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누가 있대?
누군가의 마지막 사랑으로 다시 웃음을 되찾은 할머니와 화정이. 인체조직 기증은 이렇게 일상 속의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laughs> 말할 수도 없지요. 너무 우리 하정이한테 잘해줬고 또 내한테도 잘해줬고 진짜로 뭐 너무 말로 할 수는 없어요. 내가 우리 하정이가 참 다친 중에서도 복이 있다고 생각해. 우리 하정이는 때나 이뻐, 그지?
화정이는 생명이라는 기적을 선물받았습니다. 한 사람의 생명이 다하는 순간 다른 사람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놀라운 기적, 인체조직 기증. 아직 국내 생소한 인체조직 기증 문화를 널리 알리기 위해 한국인체조직지원본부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게 올해 사월부터 인체조직 기증을 하시겠다고 희망 서약을 해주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아직 유교적 관념 때문에 기증이 선진국에 비해 현저히 낮은 게 현실. 미국의 경우 인체조직 기증은 인구 백만 명당 백삼십삼 명, 스페인 오십팔 명, 우리나라는 단 삼 점 삼 명에 불과합니다.
내가 나중에 죽고 나면 인체조직 기증을 하겠다라고 희망서약을 해주신 분들이 대략 오백칠십 명 정도 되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구 오천만에 비하면 <laughs> 아직 일 퍼센트는커녕 뭐 상당히 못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선 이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반가운 얼굴인데요.
권오중 씨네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아니, 지금 이곳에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제가 여기 홍보대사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값진 나눔에 동참한 탤런트 권오중 씨, 특별히 기증에 나선 이유가 있다는데,
장기 기증이나 뭐 골수 기증 이런 것도 이제 저희가 해왔고, 근데 많이 알고 있었는데 인체 조직 기증이라는 얘기는 처음 들었어요. 올해 사월에. 그때 어, 굉장히 뜻깊은 나눔이구나 생각해가지고
자신의 삶이 끝나는 날 희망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새로운 생명으로 전해주는 것이야말로 어쩌면 인생을 가장 값지게 마무리하는 것이 아닐까요?
약간 겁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좀 생각해 보시면 전혀 겁낼 것도 아니고, 예, 제가 사망 후에 기증하는 거기 때문에 어, 꼭 해야 되는 거죠. 사람이 사람을 살리는 아주 뜻깊은 나눔입니다.
그렇다면 인체조직 기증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주 쉽습니다. 아, 일오사사 공육공육으로 전화 주시면 어, 상담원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고요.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한국인체조직기증본부 홈페이지에 접속 후 간단한 서류를 작성하고 신상정보를 등록하면 기증이 가능합니다.
네, SBS 생방송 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아, 인체 조직 기증 아, 아직 생소하시죠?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로 예, 아직도 환자분들이 많으시니까 동참해서 그분들한테 새 삶과 희망을 드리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우리의 일상이 어떤 사람에겐 기적입니다. 오늘도 전국 수백만의 환우들은 일상 속 행복을 기다립니다.
네, 인체조직기증. 생을 마무리하면서 가치 있고 의미 있게 그런 일을 마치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이런 게 있는지 몰랐네요.
네, 실제로 인체조직기증 그 서약을 하게 되면요, 사후에 유족의 동의를 거쳐서 조직검사 후에 기증을 하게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어, 지원본부 센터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